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어제 미국 주식이 대폭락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도 그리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고점일 수 있고, 미국 주식도 저도 하고 있는데 제가 투자한 거 뭐 10%, 15% 쑥쑥 빠집니다. 빠질 때는 정말 한국보다 2배, 3배 하락을 합니다. 이런 때 한국 주식에 당했다가 미국 주식으로 넘어가서 또 미국 주식에서 또 양쪽으로 맞아버리면 바로 멘붕 오고 쓰러집니다. 저는 이런 때일수록 기회는 한국 주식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이 며칠 초집중해서 이런 장에서도 갈 수 있는 종목을 까놓고 얘기했죠. 그게 뭡니까? 두산밥캣입니다. 하지만 저도 두산밥캣을 한 종목만 매수하려고 했는데 제가 매수하려 했던 총 금액에서 10분의 1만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저에게 매수 기회를 많이 안 줬어요. 저는 워낙 큰 자금을 운영하기 때문에 열받더라고요. 왜 열받냐? 상승해서 열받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자금이 다 투자가 돼야 되는데 두산밥캣을 몇십억을 살려고 했습니다. 한 1억 7천 정도 매수하고 지금 수익률이 11%가 났어요. 만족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매우 아쉽고 아깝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따라서 매수해야 되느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시장이 워낙 불안하기 때문에 두산밥캣을 조정받을 때 매수하는 거지 따라서 하는 거는 좀 그렇습니다. 좀 찝찝합니다. 또 다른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떨까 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도 오늘 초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대박 날 건 없습니다. 하지만 바닥은 있고 그리고 우상향이 예상됩니다. 많은 욕심 내지 마시고 방망이를 짧게 치면서 수익은 알아서 내시면 됩니다. 제가 몇 프로 먹으라까지는 워낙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수급도 안 좋고 좀 짧게 가는 전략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신념으로 장기 투자해도 좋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정치가 결국에는 안정화될 겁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고점에서 2만원대에서 많은 하락을 했는데 그 이유는 계엄 악재입니다. 갑자기 대통령께서 계엄을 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을 현 정부가 키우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계엄을 하면서 무너진다 이런 분위기로 주식이 2만원대에서 17,000원대까지 하락을 했는데 결국에는 진실은 다시 제자리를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계엄 악재는 결국엔 바닥을 만들어줬고 우상향이 된다. 제자리로 간다 이거죠. 대한민국이 한국에서만 원전합니까? 원전의 기반을 잡아줬기 때문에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칙대로 다시 우상향으로 뻗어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소형 원전 SMR이라고 하죠. 전 세계 글로벌 굴지 회사가 동맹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에 손을 내밀고 있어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저는 매수 타점이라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정도 하락한 게 계엄 악재 때문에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기업은 변하지 않습니다. 원전의 시대가 계엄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구조 조정을 하려다가 실패를 하고 두산 밥캣이 두산 에너빌리티 새끼회사로 남지 않습니까? 당분간 구조 조정은 없다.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에도 큰 변화가 있는 거예요. 두산 밥캣은 초량 주식입니다. 그리고 배당을 많이 주니까 이 주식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원래대로 남는 거예요. 그럼 무슨 변화가 있을까요? 저는 이 아이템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위치에서 충분히 우리에게 이만큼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PBR 1.54배, PER은 33.06배, 배당은 없습니다. 배당이 없는 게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두산을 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두산은 이미 오를 만큼 올랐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두산 사기는 그렇고요. 바닥에 75,000원대 제가 추천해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장기 투자하면 돼요. 이제는 매수는 두산보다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저는 추천합니다. 추천한다고 해서 제가 책임은 안 집니다. 제가 뭐 돈을 받고 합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돈을 잃었다고 해도 보장을 안 하니까 각자 알아서 하시는데 제가 자신감 있게 얘기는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느낌 100%는 못 맞춰도 돈세영 두산 밥캣 맞췄지 않습니까? 뭐 자랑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저는 제가 생각하는 대로 이 주식은 이 하락장에서도 갈 수가 있다. 이 타이밍은 매수할 수 있다. 이 얘기를 꼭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신도 아니고 100%는 못 맞춥니다. 각자 알아서 위험은 감수하고 투자하는 게 주식입니다. 빌 게이츠, 테라파워도 러브콜, SMR 글로벌 선두기업 자리매김했다. 왜냐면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력을 압니다. 이런 소형 원전을 가장 싸게, 가장 빠르게, 가장 정확하게 만들 기업은 중국도 없고 미국에는 없어요. 대한민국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유일합니다. 지금 뉴스케일파워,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이런 회사가 선도회사인데, 설계 선도회사인데 이 회사가 다 두산 에너빌리티 만들어줘 만들어줘 하고 있는 겁니다. 테라파워는 SMR 주기기 공급을 계약했고요.
미국 와이오밍주 345메가와트 SMR 건설을 하죠. 내년부터 원자로 보호용기, 원자로 지지 구조물, 노심동체 구조물, 주기기 3종 제작을 본격 착수한다. 완공은 멀었어도 내년부터 테라파워 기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매출이 잡힐 가능성이 많습니다. 뉴스케일파워는 지분을 많이 투자했지 않습니까? 1,000억 정도 투자했는데 루마니아 75메가와트 SMR 6기, 얼마 전 뉴스케일파워 CEO들이 창원공장에 SMR 제작을 원해서 방문했죠. 당연히 뉴스케일파워도 두산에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엑스에너지에 지분 투자도 했나 봅니다. 핵심 기자재 공급 계약 체결 960메가와트, 여기는 제일 크죠. S에너지가 메가와트는 가장 큽니다. 그리고 SMR 16, 12기, 두산 에너빌리티는 5년간 SMR 약 60기 수주를 목표 잡는다고 합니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SMR 파운드리 진화하는 두산 에너빌리티. 반도체 파운드리는 어디입니까? 대만의 TSMC죠. 그러니까 원전의 TSMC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다. AI데이터 센터의 수혜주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따낸 SMR 관련 계약, 뉴스케일파워, 엑스에너지, 뉴스케일파워, 테라파워. 두산 말고는 줄 데가 없어요. 할 수 없는 겁니다. 미 3대 SMR 기업과도 손잡았다. 이런 상황에서 계엄이 나서 주식이 폭락했을 땐 뭡니까? 매수의 기회다. 보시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이 SMR을 하려고 해요. 왜냐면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를 SMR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분위기, 그러면 이 혜택이 어디로 갑니까? SMR의 파운드리는 두산 아닙니까? 근데 두산이 계엄 때문에 폭락을 했는데 이거 기회 아니겠습니까? 오늘 따끈한 뉴스인데 한수원 1조 2천억 루마니아 원전 리모델링 수주 확정했다. 22년 8월달 이집트 엘다바 원전 시공기자재 공급계약 3조 3천억이었고 24년 7월달 체코 두코바니 원전 건설 사업 24조 원. 대통령이 누가 바뀌면 안 된다 이러는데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민주당이 돼도 저는 원전을 민주당이 밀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나라가 위기인데 무슨 돈 벌어야죠. 뭐 민주당이고 국민의힘이고 수주 받았는데 안 합니까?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일은 없다. 그런 바람으로 그런 악재로 주식이 빠졌을 때 주식이 빠졌어요. 저는 그럴 리가 없다 생각합니다. 11월 불가리아 코즈로두이 원전건설 공사계약 20조 원이죠. 그리고 12월 1조 2천억 이거 땄죠. 지금 수주량이 엄청납니다. 두산그룹이 구조 변경을 이렇게 하려다가 실패했죠. 그 주목적은 뭡니까? 두산 밥캣을 두산 로봇으로 보낸다. 이걸 해냈다가 철회시켰어요. 계엄 때문에 무너진 겁니다. 뭐가 바뀌었습니까? 알짜 회사인 두산밥캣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그냥 있는 거예요. 지분은 46%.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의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두산 밥캣을 그 타이밍을 보고 야, 두산 밥캣이다. 두산 밥캣이 갈 수밖에 없다. 제가 찍어드렸는데 이 하락장에서 대성공을 했죠. 이틀 만에 지금 11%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지금 매수 조정받으면 살려는데 조정이 없어요. 두산밥캣 특별주주 환원, 주주 환원율 40% 내년부터 올리고 2030년까지 매출은 16조 원, 연평균 12% 성장을 시킨다고 합니다. 지금 현 8조 2천억 되거든요. 회사도 성장을 시키고 배당을 많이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최소 배당금은 주당 1,600원, 시가 배당률 3.855% 됩니다. 분기 배당 실시할 거고요. 최소 매 분기마다 400원 주는 거고, 이달부터 2천억 자사주 매입 및 소각을 시킨다. 그러면 주식이 소멸되면서 배당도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두산밥캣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두산 밥캣은 지금 들어가기는 좀 그렇습니다. 아, 우리에게 매수 시간을 별로 안 줬어요. 저도 올인하려고 했는데 10분의 1밖에 못 들어갔어요. 1억 한 7천 매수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두산밥캣 지분 46%를 갖고 있죠. 그러면 두산 밥캣이 배당을 많이 준다면 두산 에너빌리티로 배당이 많이 갈 거예요. 배당이 많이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 밥캣의 두산 환원율 40%가 두산에너빌리티 투자금 확보의 숨통이다. 연간 최소 740억의 배당이 들어와요. 두산그룹 사업 재편 계획 무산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막대한 수주를 받았는데 처음에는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기자재 사야죠. 재료 사야죠. 그런데 수주장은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돈은 없어요. 구조조정을 하고 현금 확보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무산됐지 않습니까? 이 무산된 거를 두산 밥캣을 활용해서 배당으로 채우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두산 밥캣이 돈 된다고 이야기했던 거고요. 향후 3년간 2220억이 두산 에너빌리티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하려했던 자회사 매각, 조달 유사한 수준으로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좀 매년 끊어서 들어오긴 하는데 어느 정도 2220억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산 밥캣을 활용해서 배당을 받으려는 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올해는 매출이 10% 줄었고 영업이익이 한 1조 정도 나오는데요. 25년부터 5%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1조 1천억 나옵니다. 26년에 본격적으로 수주 받은 게 일이 터지는지 10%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은 1조 4천억이 나옵니다.
그러면 자 보십시오. 24년 성장은 보이는데 성장은 확보돼 있어요. 원전의 성장은 확보돼 있는데 대통령의 계엄으로 주식은 다시 원점으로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뭡니까? 세상이 변합니까? 원전의 시대가 안 옵니까? 그러면 지금의 위치가 저는 매수 타이밍이다. 그 신호를 정확하게 준 게 두산 밥캣이죠. 두산 밥캣의 지분을 46% 갖고 있는데 지분 이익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의 위치는 매수하면 큰 수익은 안 날 수 있지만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해요. 두산에너빌리티 수급을 보겠습니다. 수급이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 근데 주식은 오늘 빠졌죠? 먼저 자회사 두산 밥캣을 보겠습니다. 모든 아이템이 두산 밥캣에서 나왔어요. 돈세영이 정확하게 이틀 전, 3일 전에 방송을 했고 까놓고 매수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하락장이 올 것 같지만 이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피난구는 두산 밥캣이다. 저에게 충분히 매수의 기회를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그래서 방송도 내가 매집하고 해야 되나 이 생각도 했어요. 왜냐면 내 재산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목표한 금액 너무 매수를 못했어요. 물론 저는 매수해서 11% 먹었는데 이만큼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이만큼 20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1.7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10분의 1토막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스타일이 추격 매수를 안 합니다. 기다리는 조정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따라 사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오늘 집중해서 산책하면서 집중해서 생각한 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트럼프 당선이 되고 트럼프 수혜주로 원전이 좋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큰 상승은 안 했지만 꾸준히 우상향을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하락한 거는 바로 그겁니다. 대통령의 계엄. 너무 가슴이 아프죠. 뭐 모든 종목이 하락을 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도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17,850원 거의 전 저점에 다 왔어요. 우리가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자회사 두산 밥캣이 상승을 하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 계엄 악재는 결국엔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이 타점에서 매수를 생각하는 게 맞다. 정권이 바뀌고 민주당이 되면 뭐 원전을 좋아하진 않으니까요. 그렇다고 합시다. 그래도 결국에는 원전의 시대는 옵니다. 왜냐면 미국이 손을 벌리는데 안 갑니까? 최소한 전고점까지는 갈 수 있고 여기까지는 간다 생각해요. 다시. 근데 혹시 불안불안 하신 분들은 그냥 한 2만원 정도에서 매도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요 정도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한번 생각해보는 게 좋지 않나, 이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그렇다고 두산밥캣 따라 사기는 좀 부담스러운 시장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돌발 악재로 하락을 했을 때 매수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는 거예요. 결국에는 원전의 시대는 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좋은 이벤트가 있어 소개하겠습니다. DB금융투자 더채움투자자문에서 자문계약 수수료 이벤트가 있는데요. 국내 선물 옵션 이벤트, 해외 선물 옵션 이벤트. 국내 선물은 기본 수수료 대비 90%까지 할인이 되고 해외 선물은 기본 수수료 대비 70%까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좋은 기회에 국내 선물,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이벤트를 신청하면 대폭 할인돼서 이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국내 주식 하시는 분도 상담 문의하시면 협의 수수료가 대폭 할인이 된다고 하고요. 해외 주식도 또 상담을 하면 대폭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환율 우대도 중요한데요. 100%까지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국내 선물 옵션은 코스피 200 선물 0.00098까지, 위클리 옵션은 0.03%, 해외 선물 옵션 일반 미니는 2.2달러, 마이크로는 0.9달러까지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에 신청하면 적은 비용에 국내 선물, 해외 선물을 기회가 되는 거죠. 망설이지 마시고 신청하시면 돼요. 우리에겐 손해볼 게 없습니다. 이벤트를 이용하는 것은 투자가에게 좋은 실전입니다. 국내 선물 옵션 수수료 이벤트는 더채움 투자 자문과 자문계약 진행한 고객에게 대상이 됩니다. 기간은 오늘부터 25년 9월 29일까지니까요. 기간은 충분합니다. 돈버는세상 돈세영 채널에서 추천받아 전화했다 하면 친절하게 이벤트를 접수해 준다고 합니다. 국내 선물, 국내 옵션 모든 종목에 할인 대상이 됩니다. 코스피 200 선물, 야간지수 선물, 통화 선물, 코스피 200, 코스피 200 위클리 옵션, 미니 코스피 200 옵션, 야간 옵션, 개별 옵션 모든 종목에 이번 이벤트를 신청하면 기본 수수료 대비 90%까지 할인이 되니까요. 좋은 기회가 됩니다. 해외 선물 옵션 수수료 이벤트도요. 대상과 기간은 동일합니다. 해외 선물 옵션 수수료 이벤트도 각 나라마다 다 되고요. 이벤트 적용 시 기본 수수료 대비 70%까지 할인이 됩니다. 하단에 보시면 링크를 걸었습니다. 이벤트 신청하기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상담 문의는 대표전화 830-2290에 전화를 하시면 친절하게 이벤트가 접수가 가능합니다. 이번 기회는 좋은 기회입니다. 국내 선물은 90% 할인이 되고 해외 선물은 70%까지 할인, 국내 주식, 해외 주식도 협의 수수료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요. 좋은 기회죠. 또 하나 있죠. 환율 우대 100%까지 할인이 된다니까 이번 행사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